자, 점화 코일 일 차, 이 차 저항 측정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테스트하기 레인지 설정하세요. 스위치 on하고 어디다 놓는다? 일 차 저항은 이백오 옴에다 놓고, 자, 원통형 점화 코일은 예, 플러스 마이너스, 예, 오케이. 그 다음에 폐자로형 점화 코일은 오케이. 일 차 저항 측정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디엘아이 예, 점화 코일입니다. 디엘아이. 자, 그렇죠. 또 이쪽 점화 코일 두 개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합니다. 만약에 자, 이쪽 커넥터에서 하게 되면 여러분이 찾으시면 돼요. 아까 이쪽에 있는 건 뭐 뭐였지? 빨간 거하고 검은 거였잖아. 예, 그치? 빨간 거, 검은 선. 이거 찾아봐. 자, 빨간 거, 검은 선. 어느 쪽 찾아야 됩니까? 예. 어떻게 하면 돼? 찾아봐. 거기 찍고, 아니지. 위아래잖아. 이게 위아래 있는 거잖아. 그거하고, 그렇지. 위아래로. 무슨 말 알겠지? 위아래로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는 하얀 거하고 노란 거는 어디? 이쪽. 왼쪽 두 개. 그렇죠. 여기서 찍기 불편하면 어디서 찍으면 된다? 돌려봐. 그렇죠? 바로 하면 됩니다. 여기 다시 한번 보여주고, 일 차 저항 측정, 그 다음 또 여기. 자, 이렇게 측정하면 돼요. 오케이? 됐습니다. 그 다음 이 차 저항 측정. 어, 규정값이 얼마죠? 십이 킬로옴 정도 되니까 이십 케이에다 레인지 설정해 놓고, 자, 재보십시오. 자, 마이너스 되고 꿀밤 맞아야겠죠? 어디죠? 이 차 저항 측정은 네, 그 가운데다 집어넣습니다. 자, 그 다음 쑥 집어넣고, 그렇죠. 이 차 저항 측정. 자, 그 다음에 쑥 집어넣으세요. 네, 여기 이 차 저항 측정. 자, 그렇게 대고 있어 보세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꽉 누르고 있어야지. 자, 대고 있을 때 저항값을 보니까 십이 점 사사 킬로옴 나옵니다. 정상이죠? 나오잖아요, 여기. 네, 그치? 네, 오케이. 요렇게 해서, 어, 디엘아이 점화 코일, 그 다음에 폐자로형 점화 코일, 원통형 점화 코일. 자, 시험, 시험은 뭐다? 점화 코일 이 차, 이 차 저항 측정하는 요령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얼굴 한번. 오케이.